내 인생에 왜 이런 부족함이 있고 이런 초라함이 있고 왜 이런 결핍이 우리 인생 가운데 있는 것일까요? 그 부족함과 결핍의 원인은 뭘까요? 하나님 우리를 모두 다 지으셨다면 내 인생에 왜 이런 부족함이 있고 이런 초라함이 있고 왜 이런 결핍이 우리 인생 가운데 있는 것일까요? 저는 그것을 이렇게 정의 내리고 싶어요. 하나님의 제작 작업이 진행 중이라는 거예요. 명인이 만드는 구두든 그냥 평범한 구두를 제작하는 제작인이 만드는 구두든 처음 구두를 만들 때는 뭘 해야 돼요? 가죽을 잘라야 되고 구두 밑창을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건 다 똑같은 거예요. 그게 우리의 불완전함의 이유라는 거예요. 왜 내 인생에 이런 만족함이 없고 내 삶에 이런 부족함이 많고 결핍이 많을까? 그건 하나님이 지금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만들고 계신 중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건 지금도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미래를 기대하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내 인생을 어떻게 만들까? 하나님 만드는 순간 우리 made in God, 명품이 된다는 거예요. 또 왜 내 삶에 이런 부족함과 결핍과 만족이 부족한가? 그것은 하나님의 디자인에 맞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하나님이 생각하는 그 모습대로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지금 인생을 해체해서 풀어놓고 다시 만들고 있다면 당연히 어떻게 해야 돼요? 그것은 내가 생각하는 것과 다른 인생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나는 커다란 세수대야가 되고 싶었는데 하나님이 나를 저 어디 그 귀한 손님이 왔을 때 대접하는 귀한 찻잔으로 만들려고 한다면 어쩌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 나를 왜 이렇게 조그맣게 만드나? 나는 좀 크게 놀고 싶은데. 근데 하나님 뭐라고? 나는 너를 발 닦는 그릇으로 만들고 싶지 않다. 나는 사람들이 그 차의 향기를 느낄 수 있는 작은 찻잔으로 만들고 싶어서 그래. 느끼지 않겠냐는 거예요. 세 번째로 내 삶에 이 부족함과 결핍함이 있는 것은 하나님이 지금 내 삶을 강력하게 편집 작업하는 거예요. 아, 이 상태로는 내가 잘 못 쓰겠구나. 좀 밟아서 좀 짓이겨서 찰기도 좀 주고, 좀 불순물도 좀 빼내고 이렇게 해서 제대로 만드는 그릇이 될 수 있는 준비를 만들어야겠다 할 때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여러분들을 막 체에다 거르기도 하고 어디 도자기를 만드는 걸 봤더니 그 흙이 그냥 흙이 아니라 돌덩이 같은 흙이더라고요. 그걸 막 곱게 빠더라고요. 빠서 밀가루보다 더 곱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에 물을 반죽해서 그릇을 만들더라고요. 그게 어쩌면 우리 인생의 환난과 시련의 궁극적인 목적, 이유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우리 삶의 부족과 결핍과 고통은 하나님이 우리를 빚어가는 과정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부터 우리는 그것이 실망과 실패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